주택 재개발을 추진하던 전주 종광대 일원에서 후백제 실물 유적이 다량으로 발굴됐는데요. 정부 차원의 유적지 보전을 위해 국가유산 승격을 추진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진휘 기자입니다.
530가구 규모의 아파트 건설이 추진된 전주 종광대. 하지만 지난해 주택 재개발 사업이 전면 백지화됐습니다. 발굴 조사에서 130m가량의 토성벽과 기와 등 다량의 후백제 유적이 발견되면서 국가유산청이 역사적 가치가 높다며 현지 보존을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전주 종광대 토성은 희소하다고, 그다음에 잘 발견되지 않았던 그런 후백제 유적 중에서도 후백제라는 어떠한 역사성을 그런 상징하는 유적으로서.
전주시정연구원은 후백제 역사문화권 사업의 속도를 내려면 국가유산 승격 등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종광대를 현지 보존하기 위해서는 1,000억 원대 토지 보상이 필요한데 전주시 예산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국가유산으로 승격할 경우 정부가 최대 70%까지 보상비 등을 지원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전주시와 전북도, 정부와 사업주체가 참여하는 상설협의체를 만들어 보상 과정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갈등도 최소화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역사문화권 상황에서도 국가에서 균형적으로 발전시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후백제 역사문화권을 상징하는 종광대 유적은 국가 사적으로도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왕궁지 추정터와 한옥마을 일원에 대한 종합정비계획을 세워 신라와 백제 유적지에 비해 뒤처진 후백제 역사문화권의 위상을 찾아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KBS News 유진휘입니다.